간단하게 컨트롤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쪽은 전원을 공급하는 터미널입니다. 이쪽은 BLDC motor들에게 전원을 공급해주는 터미널들입니다. 이쪽은 BLDC motor의 제어를 위한 홀 센서와 연결하는 부분이고, 이쪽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바퀴의 홀 센서입니다. 이쪽이 중요한데 BLDC motor의 유틸리티 부분을 제어할 때 사용되는 부분입니다. 예시로는 시동, 브레이크, 전진 후진, 가변 저항 등이 있습니다. 이쪽은 BLDC motor의 전원을 공급하는 선이고, 이쪽은 홀 센서입니다. BLDC motor를 수동으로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십사 볼트 전압을 공급해줍니다. 파워에 전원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앞서 보여드렸던 그림과, 그림과 같이 회로를 설계하였고, 이 toggle 스위치는 전진 후진을 제어하는 데 사용됩니다. 그리고 이 가변 저항은 속도를 제어하는 데 사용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잘 안 보이실 것 같지만 여기 있는 이 tact 스위치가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. 이 소자죠. 이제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후진해 보겠습니다. 브레이크 눌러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알에스 이삼이로 제어하는 걸 올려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